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 공인중개사입니다. 예쁜 집을 하나 소개시켜 드립니다. 지금 들리실지 모르겠는데요. 집 앞으로 예쁜 실개천이 흐릅니다. 아, 물소리가 굉장히 정겨운데요. 가만히 앉아서 저 물소리 듣고 있으면 모든 시름을 떨쳐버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셔서 저 물소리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대략적인 개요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전체 면적이 오백구십 제곱미터, 평으로 환산을 하니까 백칠십팔 평이고요. 들어오시는 길 쪽으로 도로 지분을 조금 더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대지와 계획관리로 관리가 되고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집의 건축 면적은 칠십일 점 이일 제곱미터, 이십일 평짜리 목조주택이 되겠고요. 이천십칠 년 이월에 준공이 된 목조주택이 되겠습니다. 원래 목조주택을 지으러 다니세요. 그런 사장님께서 본인이 사시려고 지으신 집이니까 잘 지으셨겠죠. 그리고 방이 두 개, 화장실이 두 개, 또 거실 겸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깥으로는 외부에 이렇게 조그만 비닐하우스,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완벽하게 지붕이 씌워 있는 차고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 바퀴 돌면서 보여드릴 거고요. 식수는 광역 상수도를 드시게 됩니다. 여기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광역 상수도를 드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한번 이렇게 내려가서 자, 집 주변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여기가 이제 들어오시는 입구가 되겠습니다. 자, 입구 쪽에 자, 이렇게 처마를 씌워 놓으셨죠. 이게 차고입니다. 차고. 어, 오셔서 여기서 비 안 맞고 내리실 수 있죠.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예, 요 자리에다 차를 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물부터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예쁜 실개천이 흐르죠. 어, 어제 비가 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비 온 다음에는 잠깐 이렇게 물이 탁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물이 살짝 탁한데 앞으로 한 반나절 정도만 지나면 깨끗하게 바뀝니다. 자, 위쪽으로요 커다랗게 오염원이 없어요. 지금 저 위에 산에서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어, 깨끗한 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어, 동산이 펼쳐지죠. 그리고 이 앞은요, 여기 조금만 올라가시면 산책하시기 좋은 산책길이 나옵니다. 그 산책길을 따라서 여러 가지 나물도 채취하실 수 있고요. 그런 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죠. 운동도 하시고 또 산에서 나물도 채취하시고 이러면 시골 생활이 굉장히 해피하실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표고버섯 기르신다고 저쪽에다 나무도 좀 세워 놓으시고 이렇게 하셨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다리, 예, 보십시오. 자, 이것도 오셔서 이렇게 아주 확실하게 밑으로 내려가는 계단까지 해서요, 이렇게 다리를 놓으셨답니다. 이제 요 집을 구입하시게 되면, 어, 요 다리도 소유를 하시게 되는 거죠. 자, 요게 들어오는 길입니다. 깔끔하게 아스콘 포장이 돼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예, 상수도 들어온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요 공간이 참 좋습니다. 차 여기다 세우시고 여기서 이제 들어가시면 되는 거죠. 한쪽에는 예, 이렇게 나무 잔뜩 쌓아 놓으셨어요. 땔감입니다. 어, 여기 이렇게 보시면요, 아주 예쁜, 어, 보십시오. 가마솥이 이렇게 걸려 있어요. 세 개나 있습니다. 이렇게 좋죠. 여기서 불 떼서 요리 같은 거 해 드시면, 백숙이나 이런 거 식구분들 오셨을 때 그런 거 해 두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조금 아까 보여드렸던 비닐하우스입니다. 뭐 같은 거, 나물 같은 거, 고추 같은 거 말리실 때 좋을 것 같죠? 저기 건조망이나 이런 거 다 준비되어 있고요. 선반도 있고요. 자, 그리고 그러면은 이렇게 이쪽으로 돌겠습니다. 주말마다 내려오시는데도 이렇게 관리를 잘 해 놓으셨네요. 잔디가 깔끔하죠? <laughs> 골프장 잔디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이쪽에 이런 느낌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셔서 기지개 이렇게 펴시면서 요 장면 늘 보실 수 있죠. 집에서 아래로 이렇게 계곡이 내려다 보여서 좋죠. 그리고 앞으로는 이렇게 병풍처럼 예쁜 동산이 펼쳐져 있습니다. 앞에는 꽃하고 또 과실수들 잔뜩 심어 놓으셨어요. 자, 사과나무도 보이고요. 이야, 이건 뭐, 오, 매실인가 봅니다. 이게 지금 매실이 굉장히 실하게 달린 것 같아요. 어, 사과인가? 아, 사과 같네요. 사과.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자, 아, 사과 맞네요. 이거 보십시오. 어, 아주 예쁜 사과가 달립니다. 오, 굉장히 많이 나오겠는데요, 사과가? 실컷 드시겠습니다. 이쪽에는 이건 복숭아네요.
이야. <laughs> 자, 오시면 요런 거 따드시는 재미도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는 텃밭입니다. 상추하고 여러가지 쌈채소들, 고추, 또 방울토마토, 상추 뭐 잔뜩 심어 놓으셨습니다. 호박도 이렇게 넝쿨 타고 올라가라고 이렇게 나무 에이자로 세우셔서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가지도 보이고요. 파도 보이고. 어이구. <laughs> 오셔서 주말에 소소하게 농사일 하시는 것도 굉장한 기쁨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요 집은 아, 태양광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가정용 삼 킬로그램짜리 태양광 요거 쓰시게 되면 집에 전기세가 굉장히 줄어듭니다. 어, 저도 이제 집에 태양광을 쓰고 있는데 요거 하나 가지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닭장이 있어요. 지금 사용은 안 하세요. 요쪽은 아마 안 들어오시는 모양이세요. <laughs> 지금 보니까 먼저 분께서 닭을 키우셨던 닭장인데 요것도 새로 오시는 분이 서너 마리 키우시는 거는 재밌죠. 재미로 키우시는 거니까 그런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포도나무도 보이고, 여기는 아, 뒤로 내신 공간입니다. 창고가 있네요. 자, 요것도 아주 요긴하게 쓰는 공간입니다. 창고. 자, 요게 태양광 배전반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음, 보일러실이 되겠네요. 기름 보일러로 난방을 하시고요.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앞에 처마가 그렇게 전 좋아요. 처마를 너무 잘 해 놓으셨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자, 이 잔디하고 앞쪽에 이런 자연환경들이 너무 멋지죠. 저 굵은 소나무 보십시오. 냄새가, 소나무 냄새가 음, 코끝에까지 옵니다. 아, 좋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자, 이 공간, 넓은 이 공간, 여기서 이렇게 앉으셔서 <laughs> 제가 이렇게 한번 앉아 볼게요. 아이고, 좋습니다. <laughs> 촬영 끝나고 좀 앉았다 가야 되겠어요. <laughs> 너무 좋은데요. 자, 이렇게 아, 그늘이 참 좋네요. 음, 날이 뜨겁다 보니까 여기 그늘에 앉아 보니까 시원하고, 그리고 여기는 바깥 야외 탁자를 놓으셨고요. 가족분들 모이셔서 식사도 하시고 친지분들 오셔서 고기 구워 드시고 하는 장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안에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문을 들어가시게 되면 신발장 보이고요. 중문 지나셔서 오른쪽 여기가 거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목조로 단열을 신경 쓰셔서 지은 집이고요. 시원합니다. 단열이 굉장히 좋다고 하죠. 안쪽에서도 바깥에 이렇게 푸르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시면 자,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주방입니다. 키 큰 장도 보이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로 요리하시고요. 어, 광역 상수도 드실 거고요. 그리고 이쪽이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음, 냉장고하고 뭐 세탁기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렇게 가시면 뒤에 창고가 하나가 또 있어요. 여기 불을 한번 켜볼게요. 자, 여기도 아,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어, 뒷곁에 어, 공간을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창고를 마련하셨는데 여러 가지 물품을 보관할 수 있게끔 아주 탄탄하게 선반 짜 있고요. 요게 다 아, 목공일을 하시는 사장님이 다 제작을 하신 거죠. 깔끔합니다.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는데. 자, 바닥도 보십시오. 목재로 아주 두툼한 목재로 저렇게 마감을 하셨어요. 자, 이렇게 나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제가 방이 두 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가 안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방에 딸려 있는 부부 욕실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이 되겠네요. 자, 오셔서 두 분 정도 살림하시기는 충분한 공간인 것 같아요. 어, 배치가 참 잘 돼 있네요. 자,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공동 욕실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아늑한 느낌이 들고요. 어, 굉장히 시원합니다. 집이 단열이 잘 됐다는 얘긴데, 자, 이 물소리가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어차차차. 새소리도 들리고요. <laughs> 물소리도 들리고, 앞에 아주 굵은 소나무하고 또 정원 앞에 이름 모를 꽃들, 들꽃들. 자, 요 느낌 참 좋습니다. 요거 오셔서 한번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공인중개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